자, 이렇게 팔팔 끓일 때 이렇게 탁 넣어야 맛있거든. 한 번 넣을 때 많이 넣어요. 이거 뭐야? 잘라버렸네?
네.
내가 잘라버리면 끝에는 안 좋은데?
들깨 오리탕입니다.
응. 야, 이거, 이거 혼자 먹다 둘이 죽을래나? 죽어도 모르는 맛. 우리 집 미나리.
양념장 대기 중.
음.
들깨하고 초장하고 섞어서 먹으면 맛있어요.
음.
오리는 어디서 나왔지? 말해줘.
오린 장에서 사왔어요.
얼마 주고?
아까 얼마 줬다요? 만 사천 원?
음, 만 사천 원.
근데 오리가 어딨어?
그리고 미나리는 우리, 우리 미나리, 부추도 우리 부추.
오리 속에 있지. 이런 데 있냐?
야, 나나, 나나, 나나.
빨리 보여줘.
어. 오리. 근데 오리는 없고 왜 고양이만 보여?
응? 오리 많이 있냐요?
자,
그거 바로 올려야지.
일 차전은 미나리, 이 차전은 부추 먹을 겁니다.
응, 이 차전은 부추.
<laughs> 아유, 고정시켜놓고 먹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.
<laughs> 방실이가 계속 쳐다봐.
방실이 쳐다보고 있다.
자, 이제 꺼내갖고 드세요.
네.
너무 이거 보면 맛없어.
잘 먹겠어.
미나리부터. 어. 미나리를 꺼내갖고, 자, 이걸로, 이걸로 꺼내.
소리가 먹어.
너, 너 저,
엄마 그만 먹어. 그만해 먹어.
응.
B형 간염 걸렸지?
응?
<laughs>
요즘엔 A형이 유행인데?
그다음에 A형이라고 그래.
엄마 이제 드시지?
응.
그만하시고.
음.
초장 이렇게 섞어야죠.
음. 아니, 안 섞고 먹었더니, 아우, 새콤해. 이거 먹고 좀 나섰어. 아우, 너무 피곤해.
어, 메추리 하느라고 고생해서 내가 해주는 거야.
음.
얼른 먹어. 엄마 찍을까 봐 못 먹겠잖아.
알았어.
음.
아, 진짜 맛없게 먹는다.
오리탕은 소주 한 잔이나 같이 먹어야지, 우리야.